아이시테루. 하시노 동생 여기다. 응? 내 이름 타케, 타케, 타케 이타하시. 이게 처음에 나왔던 타케 병신은 타케. 직격인가? 아직 도망갈 수 없어. 응, 갈 수 있어. 가라!
정신 났어 내가. 몇 번 말해? 내 말 못 듣냐?
저 미친놈은 아주 분하지만 우리들의 조물주야.
말해. 할 말 있어.
그는 심심할 때마다 자기 머리를, 머리 안에 구현해서 똥을 만들었어. 그리고 그 똥을, 어, 뭐라는 거야? 아! 도망쳐야 되는 거니? 밑으로.
뭐야?
무조건 위로.
하라고. 그게 더 짜증난다고 살아.
아니네.
하라고. 이래가. 못했대. 이름을 못 했는데. 사과해줘, 네가. 내가 만났을 때 얘한테 안 그래.
그래.
네가 카톡만 바뀌었다고? 다른 데보다 좋은 소리 하는 거.
이쪽이 아니야. 여기야. 어.
말 안 하네. 나보고 말하라고 하네.
어, 됐다. 퍼즐입니다. 저걸 타십시오. 있나야. 씨발 분위기가 좋네. 얼굴 좀 바꿔주시죠. 터질 것 같은데 무섭게. Good. 이날 보고 싶어서 문을 쪽쪽쪽쪽쪽.
어, 사실 나도 그 자리 생각했는데.
한 시간 뒤. 나 임신한 거야. 만세! 그렇게 그들은 결혼하고 애 낳고 잘 살았다고 비슷한 나올. 네, 지금까지 무서운 게임 원이었고요. 녹화 종료했습니다. 허무 엔딩이었네요.